여보세요? 들리세요? 지금 방류수의 총인과 총질소의 농도가 배출 기준을 초과했어요. 네? 아, 지금 새벽 3시예요. 도대체 어디서 연락 주신 건데요? 여기는 대전이에요. 장소는 달라도 우리의 시간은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도 수질 측정 자료를 원격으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24시간 언제든지 스마트하게 수질오염 시그널을 전달받을 수 있으니까 결국 우리의 시간이 이어져 있는 거죠. 온라인 수질 측정 기술로 녹색 산업을 주도하는 이곳. 이곳에 장관님이 오늘 오신다고 하는데요. 환경부 장관님이 이곳을 오늘 왜 방문하시는지, 그리고 녹색산업 지원 정책은 무엇인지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가 바로 연구실입니다. 과연 이곳에 환경부 장관님이 왜 오시는 걸까요? 아, 진짜 궁금한데요. 혹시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안 계세요? 아시는 분? 저기요. 거기 뒤에 혹시 안 계세요? 안 계시는구나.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물어볼까요? 아는 사람 없나? 직원분이시죠?
아, 예.
여기 환경부 장관님 왜 오시는지 아세요?
저희가 환경부 녹색산업기술개발 지원사업과 관련해
아, 벤처기업이요. 그 벤처기업이면 아주 첨단 기술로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사업장 아닌가요? 그러면 녹색기술 벤처기업은 뭐예요? 녹색기술? 아, 빨간 맛은 아는데. 빨간 맛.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것까지는 저희 대표님한테 여쭤보시겠어요?
제가 지금 대표이사실에 왔는데요. 대표님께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녹색기술 벤처기업이 도대체 뭔가요?
저희 같은 환경을 지키는 그 혁신기술 연구개발하는 중소기업을 말합니다.
얼마나 환경에 도움을 주시길래 환경부 장관님까지 여기 오셨나요?
환경부 녹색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에 참여해서 멀티 측정기 같은 혁신형 제품을 만들어 국내 시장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원이요? 나라에서 지원을 좀 해주시나?
<laughs> 저 환경부에는 환경을 살리고 기업에는 활력을 주는 녹색기술 벤처 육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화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구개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저희 같은 글로벌 기술 벤처를 목표로 삼는 기업들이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 종목에 따라 퍼센트라든가 5분이나
우리 부로서는 이 그린 뉴딜은 이미 환경산업 활성화라 그래야 되겠습니까? 육성의 일환으로 기업 관련 업무는 중소기업 벤처부가 하고 있는데요. 이제 부처 간 협력 어떤 방식으로 가장 앞장서서 이렇게 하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뭐 예산보다 지금 뭐 낮다는 그런.
수요가 많겠네요.
예.
예, 고맙습니다.